주사도 맞아보고 약도 복용해 봤는데도 허리와 무릎이 여전히 욱신거려 힘드신가요? 혹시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라고 미리 포기하고 계시진 않나요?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의사 최도현입니다. 얼마 전에 제 진료실에 온 78세 이영자님은 40년 동안 허리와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서 수술 날짜까지 정해놓은 상태였어요. 하지만 저는 수술보다 먼저 매일 밤 3분만 이곳을 문지르면 좋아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냥 손으로 부드럽게 문지르는 것뿐이라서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2주 후에 지팡이 없이 병원 문을 활짝 열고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허리도 곧게 펴지고 무릎도 아프지 않고 이제는 매일 공원을 산책하고 있어요. 수술 예약도 취소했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 3분 습관 하나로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이 싹 사라지고 다시 걷는 즐거움을 되찾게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이제 첫 번째, 무릎 뒤쪽을 마사지하는 방법부터 시작해 보겠어요. 일부 무릎 뒤쪽 마사지. 혹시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무릎이 아프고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잘 안 펴지나요?
결국 병원에서 수술 날짜까지 잡게 되었습니다. 수술이 무섭기도 해서 혹시 하는 마음에 선생님을 찾아왔어요.
저는 이야기를 듣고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무릎 뒤쪽을 살살 누르는 것이었어요. 처음 들었을 때 김영수 님도
허리가 아픈데 무릎 뒤를 만져주면 된다고요. 그렇게 쉬운 거라면 매일 밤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자기 전에 단 3분씩만 무릎 뒤 오목한 부분을 눌렀더니
선생님, 제 몸이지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일주일 만에 허리를 펼 때의 아픔이 없어졌고 2주가 지나자 마트에서 장을 보고도 지팡이가 필요 없게 되었어요. 수술 계획은 당연히 취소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무릎 뒤에는 오금이라고 불리는 오목한 부분이 있어요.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위중혈이라고 부르는데 허리에서 발끝까지 연결된 중요한 길목이에요. 이 부분을 살살 누르면 허리 근육이 풀리고 피가 잘 돌아서 허리와 무릎이 아픈 것이 동시에 좋아져요. 그래서 허리가 아픈 분도 무릎이 아픈 분도 심지어 오래 서 있어서 종아리가 무겁고 부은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돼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온 분 중에는 무릎이 아파서 진료를 받으러 왔다가 무릎 뒤 지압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오히려 허리 아픈 것이 먼저 사라진 경우가 있어요.
허리를 직접 만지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이게 바로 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무릎 뒤에서 시작된 자극이 몸속 기를 타고 허리까지 전달되면서 허리 근육을 풀어주고 척추 주변에 피가 잘 돌게 해준 거예요. 그럼 지금 직접 해보겠어요. 먼저 편하게 의자에 앉아 다리를 살짝 구부려 보세요. 무릎 뒤쪽에 주름이 생기는데 그 주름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이 바로 오금이에요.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그 위치에 닿아요. 이제 엄지를 이용해 약간 시원하면서도 살짝 아픈 정도로 3초간 꾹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는 천천히 힘을 빼며 손을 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힘을 갑자기 빼면 근육이 다시 긴장할 수 있으니 천천히 마치 바람 빠지듯 힘을 푸는 게 좋아요. 이 동작을 한쪽 다리에 5, 6번 정도 반복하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처음에는 뻐근하거나 찌릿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힘을 조금 줄이고 익숙해지면 조금씩 더 세게 눌러주세요. 반대로 아무 자극이 없다고 해서 너무 세게 누르는 건 좋지 않아요. 너무 강하게 하면 혈관이나 신경이 눌려서 멍이 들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무릎 뒤가 부어 있거나 열이 있는 분은 이 방법을 하면 안 되고 최근에 인공관절 수술을 했거나 뼈가 약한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해야 해요. 그리고 지압 전에는 무릎 뒤를 살짝 주물러 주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1, 2분 감싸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훨씬 효과가 좋아요. 무릎 뒤 오금 마사지 하나만으로도 허리와 무릎이 놀랍도록 편해질 수 있지만 다음에 알려드릴 발바닥 자극법까지 함께 하면 효과가 훨씬 커져요. 발바닥에는 온몸에 중요한 점들이 모여 있어서 이곳을 자극하면 전신에 피가 잘 돌고 아픈 것이 좋아지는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어요. 2부 발바닥 마사지. 1부에서 무릎 뒤 오금 마사지가 관절을 얼마나 편하게 만드는지 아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알려드릴 부분은 무릎뿐 아니라 허리가 아픈 것까지 함께 잡아줘요. 이 부분을 3분만 문지르면 오래 서 있거나 걸어도 전혀 힘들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특히 4부와 5부에서 이어지는 효과 2배로 높이는 법과 아픔을 줄이는 음식까지 함께 알면 여러분의 관절은 지금보다 훨씬 오래 건강할 수 있어요. 그 첫 걸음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어요. 허리가 아파서 10분만 서 있어도 식은땀이 흐르고 앉아 있으면 엉덩이와 허벅지까지 찌릿찌릿한 아픔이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서울에 사는 82세 이영자님이 그랬어요. 젊을 때는 시내버스를 몰았는데 하루 8시간 이상 앉아 운전하다 보니 허리와 골반이 망가지고 퇴직 후에는 허리디스크 진단까지 받았어요. 걷는 건 고사하고 5분만 서 있어도 다리가 저려와 의자에 털썩 앉아야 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영자님이 지금은 주 3회 마트장을 보고 친구들과 동네 공원을 산책할 정도로 회복했어요. 비결은 단순했어요. 발바닥, 특히 발아치와 뒤꿈치를 밤마다 3분씩 문지른 것뿐이에요. 약도 주사도 수술도 아니었어요. 또 한 분은 70세 전직 무용 선생님이었어요. 평생 춤을 추며 살아왔지만 고관절이 아파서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어졌어요. 무용을 가르칠 때도 의자에 앉아 시범을 보일 정도였어요. 이분은 발바닥을 2주간 꾸준히 자극한 뒤 다시 무대에 서서 천천히 춤을 출 수 있게 됐어요. 허리랑 다리가 아픈 게 사라지니 몸이 가벼워져서 춤이 다시 즐거워졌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발바닥이 몸의 작은 지도이기 때문이에요. 발에는 온몸의 중요한 길들이 시작되거나 지나가는 지점이 모여 있어요. 또 발바닥의 특정 부분을 자극하면 엔도르핀이 나와요. 이 엔도르핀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드는 천연 아픔 약 역할을 해서 아픈 것을 줄여줘요. 쉽게 말해 발바닥은 우리 몸의 리모컨이에요. 리모컨에서 특정 버튼을 누르면 TV 채널이 바뀌듯 발바닥을 누르면 몸의 특정 부분 반응이 달라져요. 자, 그럼 지금 직접 해보겠어요. 먼저 편안하게 앉아 한쪽 발을 무릎 위로 올리세요. 허리가 불편하다면 바닥에 앉아 다리를 구부려도 좋아요. 발바닥 전체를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어느 부분이 뭉쳐 있는지 먼저 느껴보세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의 가운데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을 찾아요. 그 지점을 시원하다고 느껴질 정도의 힘으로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특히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지점은 한의학에서 용천혈이라 불러요. 용천혈은 콩팥의 기운이 시작되는 중요한 혈자리로 자극하면 전신의 피 돌기를 돕고 피로를 풀어주며 허리 무릎이 아픈 것과 하체 부종 완화에도 효과가 있어요. 예로부터 용천혈을 자주 자극하면 하체가 가벼워진다는 말이 전해질 정도예요. 이 동작을 1분 정도 하고 나면 뒤꿈치 바로 위쪽을 찾아 꾹꾹 눌러줘요. 여기는 하체 관절과 연결된 중요한 부분이에요. 뒤꿈치 부분은 세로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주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발가락 밑 부분, 특히 엄지발가락 아래 부분을 골고루 눌러주세요. 이 부분은 상체 근육과 목, 어깨까지 연결되는 반사구라서 여기를 풀면 상체 긴장까지 풀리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힘이 너무 약하면 효과가 적고 너무 강하면 오히려 발바닥 근막이 다칠 수 있어요. 시원함과 약간의 압박이 동시에 느껴지는 정도가 가장 좋아요. 혹시 손이 불편하다면 작은 마사지 볼이나 테니스공을 바닥에 두고 발을 굴려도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발바닥이 딱딱하고 걸음이 불편한 분들은 이 방법을 하면 첫발 디딜 때 아픔이 훨씬 줄어들어요. 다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발에 상처가 있거나 당뇨병으로 감각이 둔한 분들은 세게 자극하지 마세요. 또 발목이나 발바닥에 급하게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아픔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아요. 무릎이나 고관절 수술을 최근에 받은 경우에도 의사와 상의 후에 시작하는 것이 안전해요. 발바닥 마사지는 혼자 해도 효과가 크지만 앞서 알려드린 무릎 뒤 오금 마사지와 함께 하면 훨씬 빠른 회복이 가능해요. 다음 시간에는 허리와 골반을 동시에 편하게 해주는 허벅지 앞 근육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어요. 이 부분은 무릎뿐 아니라 어깨가 아픈 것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발바닥은 우리 몸의 작은 지도이자 건강의 시작점이에요. 오늘 배운 방법 꼭 해보시고 느낀 변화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건강 비법을 전해드리는 힘이 돼요. 3부 마이너스 허벅지 앞 근육 마사지. 많은 분들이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 무릎이 아프면 무릎만 만져요. 그런데 의외로 허리와 무릎을 동시에 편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허벅지 앞쪽이에요. 경기도에 사는 69세 전직 선생님 김은자님은 퇴직 후에도 하루에 몇 시간씩 봉사활동을 하며 바쁘게 지내셨어요. 그런데 70세가 되던 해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뻣뻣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깨까지 아파서 머리를 감기도 힘들어졌어요. 병원에서는 무릎 관절염 초기와 허리 협착증 진단을 받았고 물리치료와 약을 함께 했지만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그러다 제가 권한 것이 바로 허벅지 앞 근육, 대퇴사두근을 풀어주는 방법이었어요. 김은자님은 하루 3분, 잠들기 전 밤마다 꾸준히 이 부분을 눌러줬어요. 한 달 뒤 계단 오르기가 훨씬 쉬워졌고 무릎이 덜 시큰거렸어요. 놀랍게도 어깨가 아픈 것까지 줄어들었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허벅지 앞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그 영향이 허리와 어깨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허벅지 앞 근육이 풀리면 골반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허리와 어깨까지 부담이 줄어드는 거예요. 또 다른 예로 75세 전직 택배기사 이정호님이 있어요. 오랫동안 운전과 걷기를 반복하는 직업 특성상 허벅지 앞 근육이 늘 긴장된 상태였고 무릎이 자주 당기고 허리도 자주 결렸어요. 퇴직 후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 증상은 더 심해졌어요. 이분도 허벅지 앞 마사지로 2주 만에 아픔이 크게 줄었어요.
심지어 무릎이 덜 아프니 예전보다 오래 걸을 수 있게 됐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허벅지 앞 근육을 제대로 풀 수 있을까요? 먼저 의자에 앉거나 바닥에 편하게 앉아요. 손으로 배와 다리가 만나는 앞쪽 부분을 만져보세요. 딱딱한 뼈가 만져질 거예요. 그게 골반뼈예요. 이제 그 골반뼈에서 무릎 방향으로 손을 쭉 내려가세요. 대략 골반과 무릎의 중간 지점, 약간 위쪽에 단단한 근육이 만져질 텐데 그 부분이 바로 오늘 마사지할 부분이에요. 허벅지 앞 근육 부분에는 한의학에서 복토혈과 양구혈이 위치해 있어요. 복토혈은 다리 피 돌기와 근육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고 양구혈은 무릎 앞 아픔과 소화기 기능 개선에도 써요. 이 두 혈자리를 함께 풀어주면 골반과 무릎의 정렬이 바로 잡히고 허리 어깨까지 편안해지는 효과가 더욱 커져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그 부분을 시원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눌러줘요. 너무 세게 누르면 멍이 들 수 있으니 아픔이 날카롭지 않고 시원하다, 눌림이 있다 정도로만 자극하세요. 손가락으로 위아래 또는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줘요. 한쪽 다리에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반대쪽도 똑같이 해줘요. 처음에는 뭉친 근육이 딱딱해서 잘 안 풀리는 느낌이 들지만 3, 4일만 지나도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무릎과 허리가 훨씬 가벼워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허벅지 앞 근육을 풀기 전 따뜻한 수건을 2, 3분 정도 대주면 효과가 2배가 돼요. 근육이 차갑고 긴장된 상태에서 바로 강하게 누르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마사지 후에는 의자에 앉은 채 무릎을 가볍게 들어 올리거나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 스트레칭하면 풀린 근육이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더 오래 편안함이 유지돼요. 간혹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허벅지를 문지르는데 왜 어깨가 편해지나요? 그 이유는 우리 몸이 하나로 연결돼 있기 때문이에요. 허벅지가 뻣뻣하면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고 이 자세가 계속되면 허리가 굽고 어깨가 말리게 돼요. 결국 목과 어깨 근육까지 함께 뭉치게 되는 거예요. 허벅지를 풀면 이런 연쇄 작용이 끊기면서 상체까지 편안해져요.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꼭 기억하세요. 무릎 앞쪽에 급하게 염증이 있거나 허벅지에 멍이 들어 있거나 피부가 다친 경우에는 회복 후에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또 뼈가 약한 분은 뼈에 직접 압력이 가지 않도록 살 부분만 자극하세요. 허벅지 앞 마사지까지 하면 이제 3부작이 완성돼요. 무릎 뒤 오금, 발바닥, 그리고 허벅지 앞 이 세 부분을 매일 밤 3분씩만 투자해 보세요. 허리와 무릎, 그리고 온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다음에는 이 세 가지 마사지 효과를 2배로 높이는 생활 습관과 집에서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까지 알려드리겠어요. 4부 효과를 2배로 높이는 방법.
앞에서 무릎 뒤 오금, 발바닥, 허벅지 앞 마사지를 배웠어요. 그런데 똑같은 방법을 해도 어떤 분은 며칠 만에 효과를 보고 어떤 분은 한 달이 지나도 큰 변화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언제, 어떻게, 어떤 상태에서 하느냐예요. 서울에 사는 74세 김정수님은 무릎과 허리가 아파서 1부와 2부의 마사지를 시작했지만 초반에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어요. 그런데 제가 몇 가지 습관을 더해 드린 후 2주 만에 계단 오르기가 훨씬 편해졌다고 해요. 그 습관은 간단했어요. 첫째, 마사지를 하기 전 부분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것. 둘째, 마사지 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 셋째, 하루 중 특정 시간을 정해 꾸준히 하는 것. 왜 이런 습관이 중요할까요? 첫 번째, 온찜질이에요. 근육이 차가우면 혈관이 줄어들고 이 상태에서 마사지를 하면 자극이 깊이 전달되지 않아요. 반대로 근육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넓어지고 피가 잘 돌아서 마사지 효과가 훨씬 빨리 나타나요. 따뜻한 수건이나 온찜질팩을 23분 대는 것만으로도 차이가 커요. 두 번째는 스트레칭이에요. 마사지를 하면 근육이 풀리지만 그대로 두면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쉬워요. 스트레칭을 하면 풀린 근육이 길게 유지되고 관절이 움직이는 범위가 넓어져 아픔이 다시 생기는 것을 막아요. 예를 들어 무릎 뒤 오금을 풀었다면 의자에 앉아 다리를 곧게 뻗어주는 동작, 발바닥 마사지를 했다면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는 동작이 좋아요. 세 번째는 시간과 규칙이에요. 사람의 몸은 반복에 익숙해져요. 아무 때나 하는 것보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저녁 자기 전에 하루의 긴장을 풀어주는 시간에 3분만 문질러 주시면 습관이 됩니다. 부산에 사는 80세 최성호님은 이 규칙 덕분에 허리와 무릎이 모두 편해졌어요. 매일 밤 3분을 지키고 있는데 이제는 등산로 3km를 무리 없이 다녀와요. 예전엔 하루 종일 파스 붙이고 살았는데 요즘은 그럴 일이 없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하지만 몇 가지 잘못된 습관도 꼭 조심해야 해요. 첫째, 세게 하면 더 빨리 나을 거야 라는 생각. 너무 강한 압력은 근육과 혈관을 다치게 하고 멍이나 염증을 만들 수 있어요. 둘째, 아픈 부분을 오래 누르는 것. 한 부분당 1, 2분이면 충분해요. 셋째, 몸이 피곤하거나 열이 많은 상태에서 무리하는 것. 이럴 때는 휴식을 먼저 해야 해요. 여러분, 지금까지 배운 세 가지 마사지를 더 효과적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오늘부터 이 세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첫째, 마사지 전 온찜질. 둘째, 마사지 후 스트레칭. 셋째, 하루 잠자기 전 같은 시간에 하기. 이 단순한 습관만으로도 아픔이 좋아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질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이 마사지들과 궁합이 좋은 식습관과 염증을 줄여주는 간단한 음식 조합을 알려드리겠어요. 몸 안에서부터 아픔을 줄이는 방법까지 알게 되면 여러분의 관절 건강은 한층 더 오래 유지될 수 있어요. 5부 마이너스 식습관과 마무리. 아무리 마사지를 잘해도 몸 안에서 염증을 키우는 식습관을 계속하면 효과는 반으로 줄어들어요. 관절이 아프고 뻣뻣한 것의 상당 부분은 염증과 피가 잘 안 돌기 때문에 시작되어서 식단 관리가 마사지만큼이나 중요해요. 전남에 사는 77세 조경자님은 무릎 관절염으로 10년 넘게 고생하셨어요. 저와 상담할 때 하루에 파스만 3장씩 붙이고 살았어요. 마사지를 알려드렸지만 2달 동안 큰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식습관을 물어봤더니 매 끼니마다 김치와 젓갈을 많이 드시고 점심에는 라면이나 빵을 자주 드신다고 하시더군요. 짠 음식과 가공식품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몸속 수분 균형을 깨뜨려 관절 주위 조직이 더 쉽게 붓게 만들어요. 조경자님은 이후로 세 가지 원칙을 지키셨어요. 첫째, 가공식품과 짠 음식 줄이기. 둘째, 하루 물 1.5리터 마시기. 셋째, 염증을 완화하는 채소와 과일 늘리기. 그 결과 3주 만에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부드러워지고 계단을 오를 때 아픔이 절반 이상 줄었어요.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들이 있어요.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호두아몬드 같은 견과류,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 그리고 토마토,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과일이에요. 이 음식들은 피가 잘 돌게 돕고 관절 주위 염증 반응을 낮춰줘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 튀김, 가공육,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간식, 그리고 지나치게 짠 음식이에요. 이런 음식은 몸속 염증을 키우고 관절 건강 회복을 더디게 만들어요. 또 한 가지, 단백질 섭취를 무조건 줄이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나이 들수록 적당한 양의 단백질은 꼭 필요해요. 단백질은 관절과 근육 회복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살코기, 두부, 달걀, 생선 등을 균형 있게 드시는 게 좋아요. 이제 마사지를 하는 방법, 생활 습관, 그리고 식단까지 모두 배웠어요. 무릎 뒤 오금, 발바닥, 허벅지 앞, 이 세 부분을 하루 3분씩, 그리고 온찜질 스트레칭 규칙화, 거기에 염증을 낮추는 식단까지 실천하면 지금보다 훨씬 가벼운 몸과 편안한 관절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배운 세 부분, 무릎 뒤의 위중혈, 발바닥의 용천혈, 그리고 허벅지 앞에 복토혈, 양구혈은 모두 하체와 척추를 연결하는 중요한 혈자리예요. 위중혈은 허리와 무릎의 긴장을 풀어주고 용천혈은 전신 기혈순환과 피로 해소에 도움을 주며 복토혈, 양구혈은 다리피 돌기와 골반 무릎 정렬을 바로잡아줘요. 많은 분들이 이 마사지는 밤에 해야 더 좋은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언제 해도 효과가 있어요. 낮에 해도 아픈 곳이 좋아지고 피가 잘 돌아요. 다만 밤에 하면 몸이 회복되고 잠도 잘 자게 되어서 특히 오래 아픈 분들이나 아침에 몸이 뻣뻣한 분들에게는 더 좋아요. 그렇기에 매일 밤 자기 전을 해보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부터의 작은 변화가 쌓이면 3개월 뒤에는 전혀 다른 몸을 만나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 밤 이 세 부분을 3분씩만 문질러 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더 좋은 방법을 찾아드리겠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 놓치지 않고 전해드리겠어요. 여러분의 아픔 없는 하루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에서 등장하는 인물과 사례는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가상의 인물입니다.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은 일반적인 건강관리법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나 질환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기존에 앓고 있는 질환이 있거나 치료 중인 분은 반드시 의사나 전문의와 상담 후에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